세상 이런 인간과 함께 숨쉬는 세상이라니. 넌 혼 좀 나야겠다.
저 화물 움직이면 안 되잖아.
꽤 오래전 솜브라 리메이크 전 영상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위도우로 재미 좀 보려는 이월짱.
파티컷. 루시우 컷. 아, 위도 좀 친다.
맞도우로 이길 자신이 없다면 솜브라도 나쁘지 않다.
아, 고마워. 딱 필요하다 참이야. 난 이제 내 거야. 해킹 완료. 뜨거운 걸 원했어?
거의 뭐 혼자 쓸어담고 있다 할 수 있지.
적 발견. 해킹 완료.
이거 팔 한번 더 잡고 올게요.
때가 됐네.
실력자를 알아보고 바꾼 귀여운 솔저.
솔저 컷.
Soy intocable. 궁극기가 준비됐어.
EMP on!
Apagando las luces.
나이스. 너무 잘하죠.
해킹 완료.
망치 조심.
망치 예측하기.
뜨거운 걸 원했어? 다음. 깨온다. 해킹 완료.
시원한 궁파티였다.
Nice nice
Apagando las luces.
nice.
누가 나 난 이제 내 거야.
허벅지 해킹 나이스. 여러분 솔저 해킹 나가면 못 뛰는 거 알아요? 너무 웃기지 않아? 뛰면 호응할게요.
아무도 뛰지 않는 팀원.
깨온다. 시스템 해킹 완료. Soy intocable.
아, 쉣.
의사의 처방대로네. Apagando las luces.
홍 좀 홍 좀 홍 좀.
La próxima vez más interesante. 뜨거운 걸 원했어?
나이스.
Hasta parece que nos están esforzando.
많이 놀라셨나?
아, 바보짓을 해버렸다.
아, 쉣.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와, 나이스. 와, 여러분 진짜 이거 내 캐리 인정? 34kill 실화? 이건 인정해줘야 됨. <laughs> 이러고 고속도로 엔딩각 안 돼요.
여기 저기야.
쟤 솜브라 나온대?
이 정도 너프는 어때? 저기 있어. 해킹 완료. 내 주먹 맛을 그리 보고 싶.
솜브라 할까? 솜브라 차이!
솜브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이스.
난 무적이야.
솜차이!
다시 등장. 다음에 봐.
밀리는 걸 보고만 있는 라인하르트.
라인이 들어와줘야 돼.
다시 등장. 자보기.
솜브라 할까? 라인 들어와줘야 돼.
탱커는 시청자분이다.
땡도 되네. 넌 이제 내 거야.
아, 미안. 나 죽겠다. 아, 안돼. 아.
이렇게 고속도로로 쭉 밀려버린다.
안녕. Apagando las luces.
소양카, 소양카.
응, 거기까지야.
Gracias. 이 정도 너프는 어때?
하루 종일 비비는 게 신기한 상황.
놀란 거야? Apagando las luces. 누가 나타났어? 놈들이 수적으로 더 많아. 내가 됐네. 바이러스 시스템 해킹 완료.
아, 나 이거 쉽지 않네 진짜. 미치겠네.
해킹 완료.
빨리 갈게요.
다음에 봐.
버텨줘, 버텨줘.
깨온다. 해킹 완료. 땡도 됐네. 넌 이제 내 거야.
결국 말이 나오기 시작하는 팀원.
아, 나 궁 있는데. 그니까 나 지금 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크 친구가 조금 미흡하긴 하다. 근데 우리 탱커한테 뭐라 그런다고? 3인큐 맞지? 그래, 과학이라니까. <laughs> 여러분들 진짜 문제가 따로 있는데 남한테 뭐라 그런다? 그거 2인큐나 3인큐입니다. 과학이라니까 이런 거는. 빈님 오리사 괜찮을 수도 있겠다. 어, 라인이면 오히려 좋아. 방벽 갈아버려요.
옛날 솜브라는 뒷라인 가기가 참 편했다.
해온다. 해킹 완료. 깨끗해졌죠? 생각 꽤 있네. 누가 나 불렀어?
아씨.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맞정치 해야 된다고? 참아 참아야.
자보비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시도는 좋았어, 블레이.
이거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요.
시스테마
화물 화물.
붙어 있으라고.
고마워.
나이스. 아, 우리 사니까 너무 편하다. 방벽 잘 깔리고.
시청자분 기살려주기술.
다음에 봐.
화물 화물.
믿음이 부족한 이월짱.
무리할 필요 없어요. 화물. 이거 분명히 솜브라가 우리 쪽 물 거거든. 나 그때 내가 우클릭 해킹 한번 해볼게요.
옵치 8년 했으면 이 정도 예측은 가능하다.
어려운 자. 뜨거운 걸 원해?
솜브라 컷.
솜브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EMP가 아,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아우 쉣.
맛이 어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랑 알고 지내면 이럴 때도 있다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잡아 잡아 잡아. 개피 개피 개피.
해킹 완료.
항상 이 시간이 쫄깃한 거 인정.
아 쉣. 뭔 헤드냐? 나 52kill인데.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밀었어.
밀림.
2분 43초면은 뭐 정크딜이 솜브라보다 낫니. <laughs> 솜브라가 딜 높기도 쉽지 않긴 한데 애들 막 훈수 들고 막 뭐라 해도 너무 화내지 마.
시청자분 기죽었을까봐 한마디 건네본다.
적 발견. Te sientes?
채팅은 죽고 쳐야 하는 이유다.
그리고 위도 한번 더 잡고 갈게요.
세상 이런 인간과 함께 숨쉬는 세상이라니. 넌 혼 좀 나야겠다.
저 화물 움직이면 안 되잖아. 놀란 거야?
잘 봤다. 대단한 너의 꽈추 실력.
아, 다음에 봐.
솜브라는 위도우 궁 때 무조건 사려야 한다. 저 대단한 꽈추가 나만 벼르고 있을 테니 말이다.
깨온다.
오케이, 지금이다.
위도 잡고 올게요. 와, 나이스 빔! 나빈 나빈.
시청자분을 믿고 있었다고.
안녕하세요. 지금
흐트러지지 마.
어라, 솜브라가 있는데 혼자 도는 친구가 있다.
혼자 가면 안 될 텐데.
아주 좋은 먹잇감이다.
Apagando las luces. 나라 나라. 저 화물을 막아야 돼. 넌 이제 못 가.
나이스. 월장 캐리. 봇한테 지네. 아, 까비. 어어! 여러분 팟찌는 뭐다?
부모님까지 들먹이는 너란 인간. 쯧쯧.
그니까 나한테 이러네. 네 엄마도 침대에선 나한테 지. 진짜 저급해요. 상대해줄 가치가 없다니까? 부모님한테 성희롱하고 너무 저급합니다. 해결해주세요. 내가 조금 이번 판 잘하긴 했음. 인정. 웬만하면 그냥 요새 신고도 잘 안 하는데 저런 거는 신고해줘야 돼.